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남녀노소 모두 좋아할 수 있는 감성과 낭만이 가득한 우주인 무드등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제품의 구성품으로 전원 케이블, 발 받침대, 우주인 무드등과 리모컨, 건전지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추가로 보조 배터리도 구매했습니다. 몸통과 머리에 자석이 있어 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하단부의 자석 범위가 넓어서 상하 좌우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주인의 팔은 360도 회전이 가능해서 다양한 자세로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합니다. 뒷면을 보면 버튼이 3개 있습니다. 우측의 버튼은 별의 깜빡임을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짧게 눌러 전원을 켜고 길게 눌러 전원을 끌 수 있습니다. 중앙의 버튼을 짧게 눌러 전원을 켜고 길게 눌러 전원을 끌 수 있습니다. 좌측의 버튼을 눌러 오로라의 8가지 색상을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해주세요. 우주인 무드등은 받아들일 수 있는 전력량이 최대 5W이기 때문에 저속 충전을 지원하는 어댑터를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해주시고, 만약 고속 충전기를 이용할 경우 과전류 공급으로 인해 제품의 수명이 줄어들거나 고장날 수 있습니다. 저는 야외에서도 사용하고 싶어서 저속 충전을 지원하는 보조 배터리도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발판을 이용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거치 가능합니다.
하지만 발판과 몸체에 발을 결합시켰을 때 흔들거림 때문에 거치하는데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줘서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새 제품에도 기스가 있었습니다. 손톱만 닿아도 자국이 남을 정도로 스크래치에 민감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강화유리 또는 스크래치 강도를 높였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무게는 330g으로 가벼워서 휴대성이 좋습니다. 구성품을 다 올려놔도 스마트폰 한 개 정도의 무게입니다. 머리에서 뿜어져 나오는 레이저는 생각보다 강하기 때문에 눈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주의해서 사용해주세요. 리모컨 사용 방법. 전원 버튼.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타이밍 버튼. 버튼을 한번 누르면 파란색 표시등이 켜지고 45분 타이밍으로 들어갑니다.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빨간색으로 표시등이 켜지고 90분 타이밍으로 들어갑니다. 성운 색상 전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성운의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8가지 색상 변경이 가능하고 버튼을 길게 누르면 성운을 끌 수 있습니다. 성운의 밝기 조절. 성운의 밝기는 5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성운의 변환 속도. 성운의 변환 속도는 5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4단계에서 가장 빠르게 변화합니다. 별 스위치. 버튼을 짧게 누르면 별이 켜지고 버튼을 길게 누르면 별이 꺼집니다. 별 깜빡임 비율. 별 깜빡임의 비율은 총 4단계로 결정되며 0단계는 별이 상시 켜져 있고 3단계가 가장 빠르게 깜빡입니다.
별 밝기. 별의 밝기 조절은 3단계까지 가능합니다. 별 깜빡임 상태에서는 밝기 조절이 불가능하고 일반적인 밝기 모드에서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불을 켰을 때 우주 공간에 온 것 같이 아름답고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누구나 좋아할 것 같아서 선물용으로도 적극 추천하는 무드등입니다. 집에서 잠들기 전에 또는 캠핑을 나가서 우주인 오로라 무드등만 있으면 행복한 밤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오늘 밤은 감성 넘치는 아름다운 밤으로 꾸며보는 것은 어떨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Life could be so simple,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und on play, watching an old time movie, or just a close goodbye. I'm drifting the sky.